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생명의 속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30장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하냐면 인구 조사를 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인구 조사를 왜 하라고 그랬을까요? 특별히 나중에 인구 조사에 대해 좀 자세히 살펴보면 20세 이상 성인 남자 수를 조사를 하라고 그래요. 아마 이런 성인 남자를 수를 조사하라고 한 것은 전쟁에 기반해서 아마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앞으로 전쟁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전쟁에 나갈 군사들이 어느 정도 있는지 조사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인구조사를 시킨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 사람의 수만큼 뭘 내라고 그러냐면 생명의 속전을 내라고 그래요. 일종의 돈을 걷는 거죠. 한 사람 사람마다 돈을 일정 금액을 내야 돼요. 성인 남자들은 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런 돈을 걷었을까요? 물론 이렇게 생명의 속전은 나중에 성막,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뭘 다루고 있냐면 성막에 대해서 다루고 있잖아요. 성막을 유지하는 비용으로 이 돈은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막 유지하는 돈을 걷게 되는데 이 돈을 어떻게 걷냐면 생명의 속전으로 걷라고. 그럼 왜 생명의 속전이라고 그랬고 이 생명의 속전을 거두라고 한 이유는 뭘까요? 특별히 이 생명의 속전은 부자이거나 가난한 자이거나 예외 없이 걷어야 돼요. 부자라고 많이 내서도 안 되고 가난한 자도라고 해서 덜 내서도 안 돼요. 누구나 동일하게 똑같은 금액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런 생명의 속전을 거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원을 우리가 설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생명을 얻었잖아요. 이 구원을 설명하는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속전, 속량이라는 단어예요. 이 속전, 속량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몸값을 지불하고 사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노예제가 없지만 과거엔 노예제도가 있었어요. 종이 있었어요. 노예들이 있으면 주인이 돈을 지불하고 이 노예를 사옵니다. 그러면 이 노예는 그 주인의 소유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이 주인에게 이 노예의 몸값을 지불하고 이를 해방시켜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란 거예요. 우리도 뭐였어요? 죄와 사망의 노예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몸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해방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너희가 속전을 내라고 그래요. 돈을 어느 정도 아주 작은 돈을 내라고 그래요. 이 돈으로 어떻게 목숨을 구할 수 있습니까? 이 돈으로 어떻게 목숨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영원히 살 수 있다 그러면 그 영원히 살 수 있는 비용은 얼마가 들까요? 여러분, 여러분 재산이 100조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100조인데 여러분한테 정말 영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그럼 여러분 갖고 있는 100조를 다 주지 않겠습니까? 생명의 값은 그만큼 커요. 그런데 우리가 내는 작은 돈이 우리의 생명을 구하지 못해요. 결국에 그날의 생명의 속전을 거두라고 한 이유는 뭐예요? 정말 언젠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몸값을 지불하실 예수님의 모형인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지금 출애굽을 했잖아요. 애굽에서 너희가 어떻게 해방됐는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가 애굽에서 해방되지 않았냐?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정말 영원한 삶이 어떻게 주어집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몸값을 지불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저 공짜로 얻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들을 기억하라고 이 생명의 속전을 해마다 걷어서 내게 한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겁니까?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지금은 생명의 속전을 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걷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비록 생명의 속전을 내지도 않지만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지, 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정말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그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주일날 설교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위라클이라는 책을 아시죠? 여기에 보면 박위라는 청년이 쓴 책이에요. 이 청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젊은 청년이었죠. 대학교 4학년이었는데 인턴으로 취직을 합니다. 인턴으로 취직을 해서 열심히 일해서 회사에 잘 보여서 외국계 패션 회사인데 정직원으로 돼요. 근데 정직원으로 되는 걸 기념해서 파티를 하다가 정말 사고로 전신마비가 되죠. 그러다 간신히 재활에 재활을 재활을 해서 간신히 휠체어를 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됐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쓴 책에 보면 세상에서 먹어본 가장 맛있는 라면이란 챕터가 나와요. 자기가 이때까지 먹어본 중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 있었대요. 그건 어떤 라면이었을까요? 어느 브랜드 라면일까요? 어느 집에서 파는 라면일까요? 이건 브랜드나 집에서 파는 라면이 아니에요. 책에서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날 저녁 입안에서 느꼈던 면발의 쫄깃함과 라면의 맛을 아직까지도 잊지 못한다. 잘 끓인 라면이어서 맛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고 이후로 처음으로 내 손을 사용해 젓가락으로 먹은 라면이었기 때문이다. 내가 손이 마비되지 않았더라면 젓가락으로 먹는 라면의 행복을 느낄 수 있었을까?
여태껏 내가 왜 알지 못했을까? 행복은 내가 선택할 수 있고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뭐냐면 온몸이 마비됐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너 정신마비라고. 평생을 이렇게 누워만 있어야 된다고. 얼마나 절망이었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버지는 거의 엉엉 울면서 바닥을 기었대. 어머니도 마찬가지죠. 어머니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위야, 사람은 눈물로 만들어졌나 봐. 내가 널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눈물 흘리고 눈물 흘려도 계속 눈물이 난다는 거야. 얼마나 절망스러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절망을 이겨내고 조금씩 조금씩 재활을 해서 마침내 뭘 한 거예요? 손을 움직여 쓸 수 있게 됐고 스스로 젓가락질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사실 때문에 너무나 라면이 맛있었다는 거예요. 내 손으로 직접 먹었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언제든지 원하면 우리 손으로 직접 라면을 먹을 수 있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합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정말 기뻐해요? 즐거워해요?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정말 우리가 누리는 이것을 너무 당연시 여긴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구원. 오늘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게 당연한 겁니까? 당연한 게 아니에요. 나중에도 배우겠지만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 앞에 한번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정말 몸을 정결히 하고 정말 제사를 지내고 손을 씻고 온갖 준비를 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요. 그것도 1년에 한두 번. 그런데 혹시라도 우리 안에 죄가 발견되면 그 자리에 죽게 되는 거예요. 모세도 하나님의 등밖에 보지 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특권인지 우리는 몰라요. 왜요? 거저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아는 거죠. 박이 형제도 뭐예요? 라면을 먹는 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르는 거예요. 나중에 아는 거죠. 정말 이걸 잃어보니까. 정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정말 우리가 생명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얼마나 큰 복인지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요즘은 제가 생긴 습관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셀카를 찍어요, 셀카. 예전에 사실은 저는 사진 별로 안 찍어요. 안 찍었었는데 요즘은 어디 장소에 가면 사진을 찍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경치나 풍경이나 이런 걸 보면. 그리고 꼭 셀카를 찍어요. 그런데 이 사진을 찍고 셀카를 찍으니까 후배가 묻더라고요. 아니, 형 왜 셀카 찍어요? 왜 이렇게 이상한 습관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언제 다시 올지 모르잖아, 이곳에. 그러니까 찍어두는 거야. 그래서 후배가 그러더라고. 아, 너무 슬프다고. 근데 슬픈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당연시예요. 언젠가 여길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가 내일이 우리에게 존재할 것이다. 여러분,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언제 우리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압니까? 오늘 주어져 있는 이 오늘이라는 시간이 당연해요? 왜 당연해요, 그게?
오늘 내가 먹고 마시는 것, 그게 당연해요. 그게 왜 당연해? 당연한 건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장담할 수 있는 것 하나도 없고, 오늘 내가 누리는 이 간단한 사소한 것들도 누군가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란 거. 라면 하나 먹는 것도 누군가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죠. 너무 당연시 여기는 게 우리의 문제라는. 오늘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난 얼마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로 인해서 얼마나 구원에 대한 은혜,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살아있는가? 정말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 하루라는 시간, 이것들을 얼마나 내가 감사하고 정말 이것들에 대한 감격이 있는가? 왜 우리의 삶이 기쁨이 사라집니까? 왜 삶이 무료해요? 감사와 감격이 사라졌으니까요. 오늘 하루가 당연한 삶이 아니에요. 바라기는 우리 정말 다움의 식구들이 정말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와 감격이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정말 우리의 삶은 또 정말 아름답게 빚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